네.
자, 일단 퀸힐이 들어오는데 역시 저희가 예상했던 것처럼 라벌입니다.
역시 라벌이 십사 홀에서 가장 이제 선수들이 쓰기에는 가장 강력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 세 시 위쪽에서 퀸힐이 진행되는데 독수리 타방으로 넣어줄 것 같죠?
네. 네, 독타방으로 들어가면서 이거 홀은 전투 변신으로 잡은 네, 그런 설계 같아요.
일단 슈퍼 미니언이 나왔고요. 헤드헌터 나오니까 독마법을 깔아주면서 퀸이 안정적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네, 거기다 한 번 더 얼려주면서 balloon으로 트랩 체크까지 해주는 꼼꼼한 모습입니다.
슈미는 한번 얼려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냥 괜히 마법 아끼려다가 퀸이 죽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자, 일단 독타 정리 먼저 들어갔고요.
정통 체크 balloon 계속 넣어주고 있어요.
네, 자, 다른 곳에 길 정리가 들어가야지 킹 넣는데 지금 딴 길 정리가 없어요 아직.
네. 일단 퀸이를 계속 하다가 바바킹까지 잡아내고 지금 월부가 딱 한 게 있습니다.
네. 아.
아마 저기 다섯 시 방이 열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저 아처타워 쪽으로요?
네.
아, 잠시만 좀 지켜보도록 하죠. 일단 버티고 있습니다 끝까지. 자, 분노까지 넣어주면서.
자, balloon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스페이스 스테이션이 했던 그 전략 똑같은 전략 아닌가요?
어, 이거는 어, 스페이스 스테이션 이 전략을 쓸 줄 알았는데 지금 첫 번째 공격부터 엠에스 e스포츠가 이 전략을 사용합니다.
네. 네, 헤드헌터 세 개 들어가면서 로얄 챔피언 잡고요. 전투배에서는 홀 쪽으로 들어가고 balloon으로 투석 그, 예, 투석기까지 정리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투석기 맞죠? 예, 그리고 예리가 나오면서 홀 잡고 주변 방타 정리하면서 홀이 정리되니까 옆쪽으로 라벌이 돌아갑니다.
네. 네, 이제 킹하고 로얄 챔피언은 아직도 투입 안 한 그런 상황.
그리고 이제 한시 쪽 임페 쪽으로 멀티 임페 쪽으로 로얄 챔피언을 넣을 수도 있고 바바킹이 들어간 쪽으로 로얄 챔피언을 넣을 수도 있는데, 야, 첫 경기부터 오히려 상대방이 이 전략을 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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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지만 변수가 있습니다. 여섯 시 쪽에 지금 내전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저거를 뚫어낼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월부로 벽을 뚫어야 되는 거였는데 지금 깜빡하고 안 뚫은 건지 지금 벽을 치고 있는 퀸이고요.
네.
역시나 로챔이 한시 쪽에 투입이 돼서 임페를 정리하고 이제 영웅들과 합류를 합니다.
네. 네, 하지만 지금 킹이 약간 돌았죠. 저러면은 미니언들 다 녹거든요.
자, 다시 내려오고요.
네, 킹 스킬 사용하고 얼음 넣어주고. 아, 마법이 너무 많네.
항상 이 전략이 어 이거 완파 안 될 것 같은데 싶은데도 요렇게 여유가 넘칩니다.
네. 네.
항상.
아, 환호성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야, 이거 들리십니까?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 지금 환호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예. 네네. 와, 깔끔하다 진짜.
아, 역시 이 전략 이게 스페이스 스테이션만 쓰는 게 아니고 어, 그 전략을 보고 엠에스 입수, 아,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다 따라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리고 첫 번째 공격 들어가는 그 순간 보셨나요?
야,
독타 쪽으로 퀸힐이 들어갔죠?
네,
아, 역시 저희가 들었던 그 전략 그대로 사용을 하네요.
이게 라 맞습니다. 라벌이다.
가운데 아.
아, 가운데 홀입니다.
<laughs> 자, 조합은 퀸힐 라벌, 역시 퀸힐 마스터.
자, 과연 이 가운데 홀을 또 뚫어낼 수 있을지.
네.
자, 한시 방향에서 퀸 넣어서 진행합니다.
네. 자, 예티로 일단 열한 시 쪽에도 길 정리를 좀 해주고 있는데 이러면은 열두 시 쪽으로 퀸을 유도를 시키는 건가요?
그쵸, 열두 시에 벽이 열려있기 때문에 아마 퀸을 그쪽 방향으로 넣어줄 것 같아요.
네. 네, 아직까지 힐러는 들어오지 않은 그런 모습.
자, 그리고 예티가 지금 대포를 끊었단 말이죠.
네.
그러면은 지금 대공포 아래쪽 벽을 뚫어서 아마 저기 투석기까지 공략을 하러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네요.
네. 하지만 절로 들어가면은 대형 석궁 전부 다 지상으로 돼 있기 때문에 많이 아프지 않을까요?
그러면 옆으로 이제 흘러가는 전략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자, 조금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힐러 들어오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바바킹이 좀 이제 어, 서포트를 해준다면은 석궁을 좀 먹어줄 수도 있는데요.
네. 아, 슈퍼 울프 들어왔어요.
자, 월브 역시 들어와서 벽을 뚫어서 투석기를 정리하러 갑니다.
네. 자, 이러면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중앙 쪽으로 내려오는, 네, 그런 길인데 지금 잘 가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만약에 퀸이 홀방까지 들어간다고 하면은 비행선이 다른 쪽에 사용이 될 것 같고, 만약에 퀸이 안 들어간다 그럼 비행선으로 홀을 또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일단 통마법 들어가면서 lava 헤드헌터. 어? 근데 벌써 라벌이 들어옵니다.
자, 라벌은 오히려 지금 독수리 타워 쪽 가까운 쪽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워든을 조금 늦게 넣었는데 지금 들어왔죠?
네. 자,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주겠죠.
네.
비행선이 들어갑니다.
아, 이러면 전투 비행선으로 홀까지 잡겠다는 거네요.
자, 무적을 받은 비행선이 이제 홀 쪽으로 향하고 있고 퀸이 홀방으로 들어갑니다.
네. 아, 그러면은 전투 비행선 풀어야죠.
와. 자, 풀어야죠. 여기서 푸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풀어야죠.
자, 하지만 풀지 않고 원래 설계가 비행선으로 홀 잡는 설계였나 봐요.
아, 자, 이러면은 로얄 챔피언 넣으면서 저 멀티 인페르노 타워까지 잡는 건 좋은데 메인 병력이 없어요.
네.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balloon이 메인 병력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쵸.
그쵸? 영웅이 또 메인 병력일 수 있기 때문에 바바킹이 어느샌가 투입이 돼가지고 어 무적 아니 그 스킬을 써가지고 여섯 쪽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로얄 챔피언까지는 잡았는데, 와, 로얄 챔피언, 퀸, 워든, 킹 안 죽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보면은 비행선으로 홀을 잡는 설계였잖아요.
<laughs> 네, 아, 선수 벌써, 와, 와, 대단합니다 진짜.
아, 시즈 머신과 퀸이 겹치긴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또 너무 쉽게 완파를 들고 옵니다.
네네. 아, 이게 뭐 경기 지금 중간이라고 봐야 되는데 세레머니까지 하고, 이거 그거죠.
<laughs> 아, 아, 그렇죠.
네이마르 선수 그 세레머니하고 똑같은 거죠.
역시 스페이스 이제 브라질, 브라질답게 세레모니도 엄청납니다.
<laughs> 예. 네. 아, 역시 대단하네요.
자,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따라가죠?
네, 별개수, 별개
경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조합은 퀸힐 라벌.
역시나 이제 라벌이고요. 이거는 이제 가운데 또 홀이 있네요.
네. 아, 그러게요.
약간 엠에스 e스포츠 전략, 방어 전략이 홀이 다 가운데 있습니다.
네. 아, 약간 변형적인 돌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일곱 시 반 쪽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예. 고등 고블린을 지금 아홉 시 쪽 정제소를 다 잘라주고 세 시 쪽에도 아처를 미리 넣어서 건물들을 미리 미리 잘라주고 있는 거 아주 좋고요.
네. 네. 네, 슈퍼 울프 들어가면서 일단 병 열어주고 멀티 인페르노 타워 쪽으로 퀸을 넣겠다는 그런 설계죠.
맞습니다. 막 퀸을 홀방으로 넣어주려면은 여기 열 시 쪽이 정리돼야 되는데 일단은 balloon만 넣어주면서 검콩을 체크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거기다 대형 석궁이 전부 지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저긴 좀 많이 아픕니다.
자, 분노 이어주면서 자, 이제 로, 로얄 챔피언을 걷어 잡아낼 것 같고요.
네.
자, 근데 킹을 왜 안 넣었나요? 어, 라벌이 벌써 들어온다고요?
자, 여섯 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워든까지 벌써 넣었어요.
자, 그리고 퀸이 석궁을 잡고 위로 일단은 향하고요.
네. 아, 그리고 홀은 전투비행선으로 잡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클랜성을 정리 안 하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자, 클랜성 아처들이 헤드헌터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무적을 받은 비행선이 방출기에 밀렸지만 빨콩을 일단은 무적을 받았기 때문에 다 먹어주고 홀 쪽에 분노가 들어갑니다.
네. 네. 자, 토네이도 트랩 안 나오는 것 같죠?
자, 예티가 나와서 후속기까지 정리를 해줄 걸로 보이고요.
네, 독타 쪽에 아까 토네이도 나왔었기 때문에 잘 진행하면 되는데 balloon이 없어요.
네. 자, 일단은 balloon은 여섯 시 쪽 방타만 정리하고 독수리 타워까지 잡아줘야 될 걸로 보이는데 로얄 챔피언이 여덟 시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네. 어, balloon 어디 갔죠?
자, 지금 바바킹도 어느샌가 세 시 쪽에 투입이 됐고요. 아, 저 투명 안 써도 되는데 투명이 지금 사용이 됐습니다.
네. 네. 어, 이거 분위기 심상치 않아요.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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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자, 일단 퀸은 버티고 버티고 아, 스킬이 빠집니다.
네. 아, 자, 퀸을 만나기 전에 스킬을 사용했기 때문에 퀸 만나면은 거의 백 퍼센트 죽거든요.
자, 독마법을 아처퀸 쪽에 아 사용해야 되는데 아처퀸이 로챔 쪽으로 가면서 독마법을 일단 퀸 쪽에 사용해주면서 아처퀸을 잡아냈습니다.
네. 자, 로얄 챔피언 스킬 쓰면서 이제 방타 얼마 안 남았어요.
자, balloon 아직 네 개 남아있거든요?
지금. 네. 네, 아직 몰라요.
<laughs> 야, 벌써!
자, 오, 됐다고! 됐다고! <laughs>
야, 레오 선수 balloon이 사라졌었는데 이것도 약간 영웅들이 마지막을 정리하는, 지금 영웅 네 마리 다 살아있어요.
네. 아, 그러게요. 와. 선수가 중간에 완전히 확신을 했었죠?
맞아요, 맞아요.
와, 대단합니다. 진짜.
야.
야. 자, 이렇게 완파 들고 오면서.